자,
다음 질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
네.
호시노치님, 네, 이만 빼주시죠.
네, 호시노치님.
네, 경기도 안양 거주자입니다.
음,
현재 다주택자이다 보니 분양권 투자에 관심이 갑니다.
음, 음, 음,
청약 1순위가 가능한 안양 자이 더 포레스트에 관심이 가고 아니면 거주지 인근의 의왕 센트라인데 데시앙도 관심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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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분양 가격이 만만치 않아 보이나 대출이 없고 금전적인 부담은 없다 보니 투자를 해도 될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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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 둘 중에 하나 관심이 간다 그 말이네요.
음, 음. 대출이 없고 금전적인 부담. 참 어렵네.
뭐 일단은 대출이 없다 보니까 뭔가 여윳돈은 좀 총알은 좀 장전돼 있으신 분 같아요.
<laughs> 음, 네.
그죠?
둘 중에 좋은 걸 알려주면 될 것 같은데.
안양 자이 더 포레스트.
포레스트.
일단 뭐 여분은 청약을 하겠다고 하니까 점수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
근데 뭐 요즘은 뭐 어정쩡한 점수로는 좀 사실 좀 힘들죠.
음, 음, 네. 안양 자이 더,
포레스트.
자, 안양 자이 더 포레스트는 여기
네.
관악역 밑에서,
하나 아니요.
그럼 안양역에서 좀 더 올라가요.
안양역에서 더 올라가야 되네요.
네. 네, 구도심에서 이렇게 관악역으로.
음, 음,
네.
음.
그래서 딱 보면 아시겠지만 좀 구석입니다. 그죠?
네, 그렇네요.
네, 세대 수도 좀 작네요. 네.
483세대고 분양가가 아직 안 나왔나? 이번 달, 예, 그렇네요.
분양 임박이니까 아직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. 뭐 요즘은
재개발 사업이네.
음, 음,
다 비싸게 분양을 할 거니까 저기도 보면 아까 가격이 이제 만만치 않을 것 같다. 분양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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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보이니까, 그죠? 근데 굳이 분양권 투자해서 분양권으로 뭔가 매도하실 생각이신가?
음, 음,
그러면 저는 항상 얘기 드리죠.
음, 음, 네,
분양권 투자는 등기 친다 생각하고 등기를 친다 생각하고
<laughs> 그렇죠.
음,
덤벼야 큰 수익을 볼
네.
음, 네,
수 있습니다. 이제 분양권에서 분양권으로 팔면 큰 수익은 없습니다.
음,
그쵸.
음,
그 이유가 세금 때문에 그렇죠. 세금 때문에.
세금이죠.
그렇죠.
네, 그렇죠.
거의 다 내야 되죠. 네.
그래서 이번 개정세법 뭔가 이제 좀 찌라시로 있잖아요.
네.
그죠?
음,
그 세법 자체가 좀 바뀐다면 1년 이상 단기 세율이 일반 과세로 좀
음, 음,
일반세. 네.
바뀐다면 뭔가 좀 분양권에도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.
음, 네,
원래는 60% 내야 되죠.
그렇죠.
네.
등기 전까지는 무조건 60%죠. 단기 세율이 분양권 같은 경우는.
음, 음,
그래서 뭐 요즘은 뭐 로또 대박 아파트 이런 거 없잖아요, 사실은.
예,
네, 그렇죠.
그죠? 일반적인 분양에서는 그렇게 한다면 굳이 막 재밌는 투자는 아닙니다, 요즘은.
음, 음, 네, 음,
예, 그래서 뭐 분양권 투자 네, 뭐 저는 단기로 뭐 이렇게 판다 보면 이것만큼 투자금이 적게 드는 것도 없기 때문에 네, 괜찮은데 그래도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이 어디죠?
네.
저도 잘 몰라서.
아, 여기. 여기 보자.
군포
네, 의왕시 쪽이네요.
군포역에서 금정역, 네, 의왕시 쪽이고, 쪽입니다. 약간 호갱노노로 한 주변 현황 좀 볼까요?
네.
호갱노노 가서,
다주택자면 분양권을 해야 되지 않나요?
이분이 이제 등기 예정 없음 이렇게 했네요.
예.
네.
음,
분양권 투자로 이렇게.
주변은 한 2200, 제일대장이 이제 한 2200 정도 이렇게 하고, 네, 그럴 것 같은데요.
네. 아무래도 정주여건 여기가 더 낫죠. 네, 호계 쪽이 훨씬 낫고, 네.
지도를 봐도. 그 다음에 안양자이 더 포레스트. 자, 그냥 조금 전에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.
네.
여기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, 여기가 더 좋아 보이는데, 두 중에서는.
네. 그래도 안양인 거랑 의왕인 거랑은 좀 차이가 있으니까, 그죠.
네.
네.
그래도 이쪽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.
네. 솔직히 뭐 어차피 팔 거면 어디가 중요한 건 그런 거 없습니다.
음, 음, 음,
안전마진이, 내가 먹을 수 있는 안전마진이 얼만큼 있느냐, 뭐 이걸 좀 따지셔야죠.
음. 그렇죠. 예. 그렇죠.
예.
네네.
어차피 투자기 때문에.
음, 음,
예. 그래서 분양권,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분양가를 보고 한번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
예, 근데 이제 어차피 뭐 내가 뭐 분양권 투자하실 거면 이거 등기도 안 칠 건데 굳이 왜 안양 쪽만 보시는지, 다른 지역에 좀 폭넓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야겠네요. 음, 음, 음. 그렇죠. 네. 네.
네.
그래서 일단 정리해드리면, 자, 요 내용이었죠. 뭐 결국에는 안양자이 더 포레스트랑, 그 다음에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, 요 두 중에 어떤 게 좋냐 하면 요게 더 좋은 것 같고, 근데 이제 등기 예정에는 관심이 없고 투자니까, 인근 대장 아파트 대비 이 분양가가 인근 대장 마이너스 분양가 했을 때 수익성이 큰 거, 차이가 큰 게 이제 안전마진이니까 그게 더 좋네요.
네.
맞죠?
그렇죠.
그게 더 좋고, 그리고 이제 어차피 투자라면 굳이 안양이나 의왕 말고도 시야를 넓히면 또 좋은 데도 많으니까 그걸 보는 게 이제 최선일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
네.
그래서 뭐 대출도 없고 금전적인 부담이 없다 보니까 투자를 해봐도 될까요? 근데 대출이 없다 뭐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. 어쨌든 뭐 분양권은 10%
여차하면 대출이 없으니까 잔금도 가능하다는 뜻 아닐까요?
그런가요?
예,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는데 만약에 등기를 칠 생각은 없지만 여차하면 이제 대출이 없기 때문에 조금 금전적 부담은 없다 하니 이제 해볼 만도 하다.
예, 예, 음, 음,
이런 여차하면 등기 칠 가능성은 있다. 아, 여력은 된다.
여력은 된다.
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
그래서 결론은 이 두 중에는 의왕이 더 좋고 투자로는 이제 대장 아파트 대비 요 분양가 차익이 큰 게 더 좋고, 그다음 세 번째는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이 두 개 아파트보다 더 좋은 것도 요새 많이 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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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.
아니 뭐 기존에 분양했던 그 안양시 쪽에 이런 단지들도 있거든요.
네.
그런 기존 분양한 거, 지금 뭐 분양권 상태인 거, 이런 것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저도, 굳이,
왜냐면 꼭 굳이 지금 이제 분양하는 거 뭐 안 보셔도, 예, 어차피 뭐 투자로 분양권 상태에서 팔 거면, 예, 뭐 어디가 더 수익률이 좋은가 그걸 계산하면 되니까.
그렇죠.
예.
그리고 이거는 언제 입주인지 아직 안 나오네요. 안양자이 더 포레스트. 이거는 언제 입주인지 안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는, 약간 26년, 네, 26년 돼 있던데 여기서도 표시는 안 되네.
6년, 예, 예.
네. 자, 시야를 좀 넓히면 또 할 데가 더 많습니다.
한번 보시죠. 안양에 분양권 상태인 거 있거든요. 저 위로 올라가면 평촌 쪽에, 인덕원 쪽이나 이런 데 보면 분양권 상태에 있을 거예요.
예,
신축 분양, 예, 그 있네요.
요런 데도 있고,
예, 예, 예.
요런 데도 있고, 맞죠?
네. 그래서 딱 보면 딱 봐도 6억대 이런 게 있잖아요.
예,
그리고 엘리프도 있고, 그 다음에 저쪽에서 가보면 또 있고, 이게 다 제가 볼 때 이것보다 좀 비싸게 분양할 것 같거든요.
네,
그래서 현재 얼마 정도 나오는지, 예. 그래서 뭐 좀 따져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네.